이게 안 되면 앞으로도 계속 문제예요. 계속 문제. 펜을 못 잡으면 선을 못 그어요. 선을 못 그으면 드로잉을 못 해요. 드로잉을 못하면 당연히 채색도 못해요. 채색을 못하는데 채색만 해갖고 하는 게 아니고 이거부터 하는 건데 진짜 안 고쳐진다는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독하지 않다는 거예요. 이거 정신 차리고 하면 일주일이면 고쳐집니다. 네, 자, 펜 잡는 법이라고 하니까 별거 아닌 것 같죠. 여러분들 선 잘 그어요? 선을 안 긋는데 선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드로잉이 나올 리가 없고 드로잉을 안 하는데 그림을 잘 그릴 리가 없죠. 그림을 못 그리는데 계속해서 이상한 데서 답 찾으니까 여러분들 안 고쳐지는 겁니다. 자, 봅시다. 진짜 많이 잡는 케이스. 엄지를 펜에 감싸주는 케이스. 움직여 볼게요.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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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또 많이 주는 케이스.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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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또 많이 주는 케이스. 어떻게 주죠? 이렇게 두 개로. 원래 이렇게 주는데 이렇게 두 개로, 세 개로 다 주는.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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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틀. 그래도 이건 좀 양호합니다. 제가 꿈틀꿈틀이라고 했죠. 왜 꿈틀꿈틀일까요? 자, 여러분들 펜을 한번 지금 쥐어서 그어보세요. 이거 안 될 거면 기대하지 마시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해보기 전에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릴게요. 선생님, 그 존잘님은 펜 이상하게 잡던데요? 그 존잘님은 또 펜 이상하게 잡던데요? 그 존잘님은 그렇게 안 하던데요? 그래도 잘 그리던데요? 여러분들 천재가 아니면은, 천재시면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보통은요, 그런 케이스가 뭐냐면 처음부터 펜을 이렇게 잡았으면 더 잘 그릴 케이스였고요. 아니면은 이미 이렇게 해봤다가 자기만의 방법을 터득한 케이스고요. 그리고 선을 이미 터득한 만큼 터득해봐서 손을 막 잡아도 이미 잘 그리시는 분들이고요. 그리고요, 가르쳐준 대로 정석인 이유는, 이게 정석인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했을 때 좋은 결과물을 당연스럽게 받았기 때문이에요. 당연스럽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질문을 하는 이유는 이거 고치기 귀찮다는 거예요. 굳이 저 사람도 저렇게 했는데 제가 고쳐야 돼요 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안 해도 그 사람만큼 잘 그리면 이 얘기를 안 하겠죠. 쥐고, 자 봅시다. 이렇게 쥐고 바닥에 있어요. 하고 돌릴 때 어떻게 돌려요? 손가락을 쓰거나 손목을 쓰는데 손목 쓸 때 어때요? 축이 있죠. 이 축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좋은 질문 해주셨어요. 직선 그릴 때 선이 휘는 건 왜 그런 거예요? 자, 축을 갖고 돌리면 곡선을 그리게 됩니다. 우리는 그래서 곡선 그리는 게 쉬워요. 자, 제 축이 여기에요. 제 지금 요 부분, 넓은 부분이 축이 여기에 닿겨 있고, 손이 이렇게 나와서 펜을 이렇게 잡겠죠? 축대로 그냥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 손가락 안 움직이고 손목만 써서 그린 거예요, 요거는.
자, 근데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되냐면 선이 이렇게밖에 안 그려져요. 더 해보세요. 손목 없이 손가락 움직임으로만 그려보세요. 이렇게 주시는 분들, 이상하게 주시는 분들 다들 한번 해보세요. 길게 그려져요? 안 그려져요? 자, 정석대로 잡아봅시다. 손가락 안 움직이고, 손목 안 움직이고 손가락으로만 해볼게요. 쭉 그어도 여기까지는 가요. 손목 고정하고 가도. 자, 여기서 손목까지 써봅시다. 쭉 갑니다. 쭉 가요. 한 번에. 이거하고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짧게 이렇게 잡으시면 손목 써도요. 손목 써도, 아이고, 손목 써도 이 정도예요. 손목 써도. 진짜 길게 쭉 써도 곡선을 벗어나기 힘들어요. 근데 자, 하나 더 짚어봅시다. 여러분들, 그림 발로 그리냐? 라는 말 많이 들어보죠. 발로 그린다가 왜 그럴까요? 왜 못 그리는 거에 상징이 됐을까? 왜? 왜? 발로 못 발이 섬세하지가 않으니까요. 발이 섬세하지가 않으니까. 근육이 클수록 힘은 크지만 섬세함이 떨어져요. 우리 입시미술 하시는 분들, 아니면 회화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많이 해봤을 거예요. 이젤에다가 팔꿈치를 그리세요. 팔꿈치를 그리세요. 여기서 막 꼼지꼼지꼼지 이러면 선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요. 큰 선은 팔꿈치로. 근데 그거는 팔꿈치로 할 때는 긴 선을 그릴 때 얘기해요. 큰 이젤에. 근데 우리는 요만한 타블렛에 그리죠. 작업 영역 요만해요. 여기서 팔꿈치로 한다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고요. 특히나 섬세한 걸 그릴 때는 <laughs> 혀로 그려요. 섬세한 걸 그릴 때는 우리 손목 위주로 많이 그립니다. 근데 손목이 섬세하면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손가락을 써줘야 돼요. 근데 이렇게 주면은 이거 갖고 뭘 해요? 이거 갖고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여러분들 이걸로 선 제대로 그리면 천재예요. 왜냐면 이걸로 못 그리니까. 너무 짧아요. 리치가 너무 짧으니까. 그러면은 바꾸서 축을 가지고 해줘야 되는데 이게 짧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들고서 이렇게 그려요. 그러면 막 부들부들부들부들 하게 된다고요. 그래서 둘 중 하나예요. 부들부들부들부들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계속 휘거나 한쪽으로. 그래서 선 연습이 필요한 거고 펜 잡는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아, 선 잘 그리면 되는 거지 라고 단순하게 생각하실 텐데, 그럼 문제가 뭐냐면 선이 짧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지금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이렇게 해서 요런 물체를 그려야 돼요. 근데 선이 짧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계속 계속, 자, 털선의 원인이 여기서 나옵니다. 물론 잘 안 그려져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잘 안 그려지니까 일단 여러 개 그려서 덮어버리자. 혹은 선이 짧아서 잘 안 그려지니까 손목으로 그려요. 더구나 선이 짧은데 손목으로 그리니까 계속 이러고 그리는 거예요.
이러고 이제 가져가서 이제 고수분들한테 제 그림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은 하, 기본부터 하세요 이런 말 나오는 거죠. 이러고서 이제 나중에 가가지고 와 이제 막 컬러 다치 넣어가지고 반짝이 넣는 막 명암 넣는 뭐 막 피부톤 표현하는 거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막 그런 것들 막 배우러 가잖아요. 그리고 다들 막 크크크크크크 아 몰카도 하셨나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하면서 이제 내일부터 안 고치죠. 그리고 다음 달에 봐도 이 선이고 그 다음 달에 봐도 이 선이고 내년에도 후년에도 계속 이 선 쓰시죠. 문제는 뭐냐면 자, 털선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 컨트롤 Z 엄청 하죠. 이렇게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컨트롤 Z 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생기는 문제가 또 뭐냐면 확대해서 다듬어요. 자, 내가 그려야 되는 거는 인체인데, 인체를 그려야 되는데 여기서 벌써 머리 그리면서 계속 다듬어요. 시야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의 시야가 점점 점점 좁아져요. 다듬을수록. 아, 더 다듬어야 되는데 하면 더 좁아져요. 더 좁아져요. 계속 끝도 없이 좁아져요. 그럼 좁아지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좁아지면 무슨 문제가 생겨요? 점점 점점 큰 건 못 보고 작은 것만 보죠. 자, 그림을 크게 보는 사람은요, 뭐로 가도 잘 그릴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잘 그릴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은. 그림을 크게 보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제 강의를 뭐 보고 뭐 공부를 하고 뭐 그러면 더 잘 그리겠지만 어쨌거나 잘 그려져요. 어쨌거나. 큰 걸 못 보는 사람은요, 어쨌거나 못 그려요. 그냥 답도 없어요. 이거는 그냥 못 그려요. 시야가 좁은 사람. 시야가 좁은 사람은 시야를 벌리지 못할 때까지는 어쨌거나 답이 안 나와요. 무조건. 그래서 펜 잡는 법부터 시작하라고 하는 거예요. 펜 잡는 법부터 시작하고 선 긋는 법부터 시작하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돼야 여유로우니까 시야가 넓어져요. 이게 안 되면 기본적으로 이걸 그려야 되는데 이 위에다가 펜도 안 잡아주고 선도 안 되니까 이렇게 그리는데 뭐 이거 밀어붙일 의미가 없잖아요. 이거 그려야 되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그리고 있으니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지우고 뭐 컨트롤 Z 누르면서 계속 다듬어요. 그럼 시야는 자연스럽게 좁아져요. 계속 이거 다듬는다고 하면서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다들. 그쵸? 그러면 이걸 해야 되는데 재미없다고 또 안 해요. 또 안 하니까 뭐 드로잉은 말도 안 되고 색칠은 당연히 못하고 어떻게 하겠어요? 답이 안 나오죠. 그럼 이 상황은 이런데 하루 3시간 그리고서 자기는 많이 그렸다고 생각하고 자, 여기 악순환이 계속 돌기 시작하는 거죠. 뱅글뱅글뱅글뱅글. 알겠죠?
너무 기본인데, 기본이란 건 쉽다는 게 아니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기본이란 말은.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시더라고. 기본은 쉬운 거니까 나중에 하면 되지. 안 해도 되겠지. 쉬운 게 아니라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기본이라는 거는. 아시겠죠?